어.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예. 자, 부산팀 매드의 이재선 그리고 광주팀 최고짐 소속의 김도우 선수입니다. 아, 이 나이에는 많은 차이가 좀 있고요. 신장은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구 센티미터 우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적도 오히려 오 승 삼 패 일 무로 많은 경험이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제일 경기 밴텀급 매치 파이팅 블루 코너 신장 백육십사 센티미터 일 전 일 패 부산 팀매드 소속 가라데키드 이재선.
가라데키드 이재선 선수입니다. 오늘 프로 첫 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파이팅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구 전 오 승 삼 패 일 무 삼 케이오 광주 팀 최고 소속 코리안 회오리 김도우.
광주팀 최고 소속 김도우 선수입니다. 아직 열여덟 살의 젊은 신성이 되겠고요.
본경기는 삼 분 삼 라운드 엘보 공격을 제외한 MAXFC 룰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경기는 김도형 주심이 경기를 책임지겠습니다.
본경기의 주심은 김도영 심판입니다.
Max F C eighteen Main League, fifty-five kilos bantamweight class match.
자, 오히려 이 열여덟 살의 젊은 김도우 선수인데 아마추어 경력도 칠 전이나 있고요.
Blue corner Jae-sun Lee belongs to Team Mad
프로 전적도 굉장히 많아, 많아요.
그렇죠.
Busan, thirty-one years old, one sixty-four centimeters high,
일단 뭐 무에타이에서 활동을 많이 한 선수기 때문에
네.
one bout, one lose fighting records.
이번 경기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돼요.
Versus red corner Dong-woo Kim
또 신장 차이가 또 많이 나고 있어요.
그렇죠.
belongs to Team Chego Gwangju,
예.
자, 일단 이재선 선수는 이제 빰 클린치 공격에 대한 아, 주의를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seventeen years old, one seventy-three centimeters, nine bouts, five win, three K O fighting records.
네.
또 김도우 선수 같은 경우는 이재선 선수의 이제 주먹 공격에 대한 방어 어떻게 맞붙을 것인지가 좀 관건이 되는데, 일단 주먹을 많이 쓰게 되면은 빰 클린치를 하게 되면 주먹 공격이 이제 좀 거의 이제, 어, 상실되거든요.
라운드 원!
네, 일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검은색 트렁크의 이재선.
어, 가드를 지금 이재선 선수 가드를 다 내렸어요.
네. 자, 스텝을 가볍게 밟아주고 있습니다.
어떤 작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들어가면은 바로, 어, 오른손 훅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네.
자, 지금 자, 빰 클린치 잡았고요.
자, 처음으로 맞붙었습니다. 예.
아, 바디를 들어가자마자 이제 바디를 쳤는데,
네. 자, 레그 킥 들어갑니다. 확실히 시작부터 펀치를 많이 활용하고 있는 이재선 선수입니다.
자, 바디 좋았어요.
네.
이, 이재선 선수.
인사이드 레그 킥. 응수합니다. 김도우. 자, 이재선과 김도우. 잠시 거리를 좀 두고 있습니다. 양 선수. 다시 레그 킥. 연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재선.
자, 라이트 정확하게 닿지는 않았고요.
자, 먼저 빰 클린치 자세 잡았고요.
네.
아, 유효 공격이 없었어요.
네, 빰클린치 상황에서 서로 knee kick을 두 번씩 뻗어보기는 했습니다만 유효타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자, 레프트 라이트 이재선. 어, 바디. 김도우가 한번 반격해봤고요. 자, 가드를 내리고 좀 편안하게 스텝을 밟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저렇게 좀 거리가 있을 때 가드를 내리는 이재선 선수의 동작 어떤 좀 작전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쉬어야죠.
아, <laughs> 아 단순하게 예, 쉬어야 되는군요.
네. 계속해서 뭐 가드를 올리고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 쉴 때 조금 뒤로 빠져서 예.
아, 뭔가 네, 다른 깊은 <laughs> 의미가 있는 줄 알았어요.
몸도 좀, 네, 좀, 아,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라이트! 이번에 안면에 좀 들어갔습니다.
예. 처음 생각했을 때는 가드를 내리고 조금 더 이제 근접거리로 들어가면 상대방이 가드를 내렸기 때문에 공격을 해올 때 받아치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했는데 없었어요.
네. 어.
그냥 쉬는 거였습니다.
체력 안배 차원이었군요. 예. 어, 레프트!
아, 걸렸는데.
이재선. 레그 킥.
아, 어깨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재선 선수. 한 방 한 방에.
그렇네요.
저렇게 되면은 이제 어깨 피로도가 바로 올라오거든요.
예.
자, 로우 킥 너무 많이 맞아주면은 이 라운드부터 문제가 될 수가 있죠.
라운드 십칠.
그렇죠. 체력을 좀 갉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네, 라이트.
자, 김도우 선수가 전적 면에서 위에 있고 일단 뭐 사 년 동안의 무에타이 수련을 해오면서 어, 기본기가 충분히 다져진 선수거든요.
네. 자, 일 라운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이 라운드부터는 이재선 선수의 그 왼쪽 다리가 아, 조금 받쳐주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 사실 저렇게 선수 입장에서 레그 킥을 많이 허용하다 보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체력이 많이 좀 힘들어지는 거죠.
그럼요.
예.
일단 앞발을 디뎌줘야 뒷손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요.
네.
아, 그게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노, 이제 로우 킥에 대한 데미지가 쌓이게 되면 주먹의 강도 또한 약해지는 거기 때문에 방어를 꼭 해줘야 돼요. 내가 어, 로우 킥이 들어왔을 때 받아치는 라이트 공격이 나오지가 않았거든요.
네.
뭐 라이트 공격을 받아치려고 일부러 이제 다리를 내주는 선수들이 있는데 아, 그게 아니고 그냥 맞았어요.
Second round.
음.
그렇다면은 자신한테는 굉장히 불리한 거겠죠.
그렇군요.
라운드 투.
자, 김도우 선수와 이재선 선수의 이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라이트. 레그 킥 응수합니다.
그럼요. 아, 이제는 이제 이 라운드에서는 본인이 맞았던 로우 킥을 다시 돌려주고 있는데 데미지 있어요.
네.
그래도 이재선 선수의 지금 다리는 아, 바디.
네. 자, body shot. 자, 일단 코너에 몰렸습니다.
자, 킥 들어가죠.
김도우. 레그 킥 맞불 작전을 좀 펼쳤었던 이재선 선수였고요. 양 선수의 다리 쪽이 모두 붉어졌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제 킥을 차기 전에 앞손이 먼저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 있고 정확한 가격을 할 수 있는데 앞손이 잘 안 나와요.
자, 앞손.
자, 킥이 끝까지 이제 주먹 공격 후에 이제 멈추지 말고 킥을 끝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 점은 조금 아쉽네요. 아, 걸렸어요!
어, 레프트 들어갑니다.
아, 지금 가드를 못 올리고 있는데, 아, 저 왼손 굉장히 위험했었는데 김도우 선수 가드 올려야 되겠죠?
네. 자, 다시 한번 레프트.
아, 다시 한번
이재선 몰아붙입니다. 어퍼. 다시 그리고 라이트. 자, 확실히 앞선 좀 레프트에 데미지가 있는데요. 김도우 선수.
데미지가 있어요. 예.
자, 다시 코너 쪽으로 몰아붙입니다.
자, 들어올 때 지금 로우 킥을 날려야 되는데 지금 가드가 안 되고 있죠.
이재선. 네.
김도우 선수 데미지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다시 라이트. 이재선.
자, 조금 더 이재선 선수 지금 디딤발에 지금 충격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휘청휘청하는 모습은 보이고 있거든요.
네.
하지만 집중을 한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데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지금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다리 손이 내려갔어요. 김도우 선수의 손이.
예.
데미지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 코너 쪽에서는 빠져나왔습니다. 김도우 선수.
자, 이재선 선수는 지금 두 가지 이제 장점을 갖고 있는데 로우 킥과 지금 펀치 두 개를 다 갖고 있어요.
어, 레프트. 네.
네.
자, 이제 사십 초 남았습니다. 이 라운드.
아, 들어가야 되는데 이 주먹 맛을 봤기 때문에 쉽사리 못 들어가거든요.
네.
김도우 선수. 자, 먼저 앞선 후에 로우 킥 들어가야 되는데
어, 라이트. 다시 한번.
자, 계속해서 압박을 본인이 당하고 있어요.
자, 반격합니다. 김도우. 그리고 헤드 킥 막혔습니다. 앞손. 자, 앞손 두 번 던져줬고요.
자, 힘을 빼줘야 돼요. 이재선 선수는.
네.
라운드 십 초 전.
자, 십 초 전입니다. 자, 펀치 주고받는 양 선수.
자, 안면 쪽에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김도우 선수.
스탑 타임아웃.
자, 이렇게 이 라운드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일 라운드에서는 레그 킥을 좀 많이 허용하면서 아, 체력이 걱정됐었던 이재선 선수인데 이 라운드에서 확실히 좀 본인의 라운드를 만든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라운드에서는 로우 킥 굉장히 초반부터 많이 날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주먹이 굉장히 무겁다는 것을 김도우 선수가 이제 체감을 하면서부터 공격이 많이 빈도수가 낮아졌어요.
예. 네. 아, 확실히 복싱에 좀 장점이 있는 이재선 선수이기 때문에 레그 킥 조금씩 섞어주면서 결국 펀치로 상대에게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네. 아, 이 컨비네이션 공격을 이재선 선수가 했다면 더 많이 유리한 아, 방향으로 좀 흘러갔을 텐데, 아, 또한 근데 젊은 나이하고 지금 이재선 선수는 삼십 대거든요.
아하. 예.
이 쉬는 시간 일 분에 그 체력을 회복하는 속도를 아, 보고서 아, 저 선수가 체력이 좋구나 나쁘다는 걸 이제 판단을 하는데, 아무래도 젊은 선수가 이 점에서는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Second round. Final round.
그렇군요.
자, 마지막 라운드.
자, 서로 일단 존중의 표현을 보여줬고요. 이제 마지막 파이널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레프트.
자, 킥 같이 날려야 돼요. 김도우 선수는 앞선 나가면, 그렇죠.
아, 레프트.
로우 킥 계속 나가야 되겠죠. 예.
자, 코너에 몰렸는데요, 김도우.
자, 이재선 선수 압박 잘 해놨어요.
레그 킥. 네. 다시 한번 레그 킥.
자, 지금 손 내려가고 있는데 페인트 한번 주고서 바로 라이트 훅 들어가도 되겠죠.
자, 상대 다리 쪽 계속 눌러주고 있습니다. 이재선.
자, 라이트 훅.
자, 피해주고 킥으로 응수했습니다. 김도우. 앞손.
아, 지금
라이트.
자, 집중을 조금만 더 해서 정확도를 조금 높여줬으면.
네. 자, 레프트. 자, 펀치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레그 킥.
아, 좋아요. 아, 저렇게 이제 주먹 공격 후에 킥 공격까지 들어가면 마지막 킥도 정확하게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레그 킥.
김도우 선수 지금 가드가 많이 내려오고 있는데,
네. 하지만 펀치 계속 뻗어주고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다시 레그 킥 이재선.
야, 본인의 스타일, 김도우 선수의 스타일은 압박을 해나가는 건데 본인이 압박을 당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안면에 좀 펀치 한 차례 허용했습니다. 김도우.
아, 워낙에 이재선 선수가 계속해서 들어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저 지금 이제 어, 김도우 선수,
아, 자, 펀치 계속 들어옵니다. 펀치러시 보여주는 김도우. 아, 이재선도 좀 데미지 있어 보이는데요.
아, 지금
아, 자, 계속 펀치러시 이어집니다. 난타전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어허허허. 야, 이 지금 와, 지금 닭살이 다 돋네요.
예, 아, 안 지치나요? 김도우 선수 계속 펀치 뻗어주고 있어요. 이재선 선수 지금 안면 쪽 굉장히 붉어졌고요. 이제 오십 초 남았습니다.
자, 킥을 조금만 신경을 써준다면,
네.
아, 지금은 지쳤어요, 김도우 선수.
자, 쉬지 않고 앞서 펀치 계속 뻗어줬었던 김도우 선수였고요.
아, 이재선 선수도 저렇게 어, 데미지를 맞고 있는데 지금 한 방 한 방을 노리고 있거든요.
아, 레프트. 네.
아, 그렇죠. 그 후에 연결, 컨비네이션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연결이 안 되고 단타로 끝나고 있어요, 모든 공격들이.
자, 양 선수 모두 굉장히 지쳤습니다.
자, 지금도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 십 초.
네. 이제 final round 십 초 남았습니다.
라스트 십 초.
자, 마지막 힘까지 지금 쏟아붓는 양 선수인데요. 펀치 계속 주고받습니다. 김도우와 이재선. 자, 헛쳤고요. 이후에 김도우 선수. 아하.
와. <laughs>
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이널 라운드 마무리됐습니다.
와.
네, 제일 경기 시상에는 홍성군 한우협회장님이신
대박이네요. 이 선수들 정말로 이
<laughs>
이지훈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승패를 떠나서 두 선수의 정신력, 그 다음에 그동안의 이 경기 하나를 준비하면서의 훈련 과정이 지금 마지막 라운드에서 다 녹아들어 있어요.
예. 자, 지금 쉬지 않고 몇 차례나 펀치를 뻗은 건가요, 김도우 선수?
이 선수들이 이제 전적의 문제가 있는 거지 조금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선수들임에 분명하거든요. 이 선수들이 앞으로 경기를 계속 해 나가면서 조금 더 다듬어지고 아, 기술적으로 완성이 되면서 굉장히 훌륭한 선수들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아, 막 들어오네요.
예. 자, 이제 판정을 기다리겠습니다.
MAXFC eighteen in 홍성 메인리그 그 첫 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삼 대 이 판정 홍코너 광주팀 최고 김도우 선수의 승리입니다. 위너!
자, 김도우 선수의 판정 승리로 첫 번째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아, 정말 박빙이었어요.
네.
네, 너무 박빙이었어요.
오늘 첫 번째 경기부터 굉장히 뜨거운 경기였고요. 아, 마지막 삼 라운드에서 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몰아붙인 그런 좀 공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좋은 판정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재선 선수 입장에서는 지난 데뷔전 패배 이후에 이제 연패에 빠지게 됐고요.
뭐 이재선 선수가 졌다고 해서 못해서 진 게 아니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예.
예. 두 선수가 워낙 박빙으로 잘 했기 때문에 어느 선수의 손을 들어줘도 아, 정말로 아, 이견이 없을 정도로 훌륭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자, 에, 잠시 우리 오늘 일 경기 밴텀급 매치에서 우승을 한 김도우 선수를 만나서 우승 소감을 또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양 선수에게 모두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자, 오늘 MAXFC에서 새롭게 얼굴을 비셨는데 오늘 우승했는데 우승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어, 많이 준비한 만큼 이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 그, 이, 어, 그, 이, 여기 자리 MAXFC 초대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지금 숨이 차서
지금 김도우 선수가 아,
그렇죠.
몰아쉬고 있습니다.
네.
고등학교 이
예, 말하기도 좀
한우까지 들고 있는데요.
학년이라고 하는데
네.
빨리 가야죠.
광주죠, 광주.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경기력으로 봐서는 학교 짱인 것 같아요. 맞나요?
어, 그건 잘 모르겠고 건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건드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제가 저라도 안 건드릴 것 같습니다. 예, 경기를 봤을 때. 네, 오늘 또 감사한 분들한테 예, 감사 메시지 또 전해드려야죠.
어, 일단 저를 이렇게 키워주신 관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체육관 형님들한테 지칠 때마다 응원 받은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삼 경기 있는 지승민 선수 체육관 형인데 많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광주 팀 최고 소속의 코리안 회오리 김도우 선수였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경기 준비하는 지승민 선수, 예, 같은 체육관 소속인데 지승민 선수에 대한 응원의 이야기도 빼놓지 않았던 오늘 첫 번째 경기의 승자 김도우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 김종환 선수와 김준현 선수의 웰터급 맞대결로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